뭔데? <laughs> 오랜만이네. 웬일로 영상통화를 다 걸었노? 잠이 안 온다고? 야, 뭐 지금 몇 시지? 아직 열두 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고민을 하나? 잠 안 오는 거는 한 두 시는 넘어가야 고민하는 거 아니었나? 지금 자도 출근 전까지 여섯 시간은 자겠구만. 아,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된다고? 그래. 설마 지금 내한테 재워달라는 건 아니지? 야, 내가 아무리 ASMR 유튜버지만 절대 쉬운 일이 아니다, 그게. 뭐, 뭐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 해달라고. <laughs> 마음에 드나? 그래 뭐, 그럴 수 있지. 내일 중요한 약속 있나 보네. 뭐 그러면 어떤, 어떤 소리 들려드릴까요? 그래. 이런 거, 이런 거 좋아하나? 이거 고데기인데 네 이런 거 본 적 있나? 이거 충전식 고데기디. 이왕이면 영상통화하는데 예쁘면 좋으니까 이렇게 전원을 켜거든? 그러면은 이게 어디 여행 가고 할 때 진짜 좋다. 본 적 없지? 하는 건데 생각보다 엄청 뜨거워져. 조심해야 된다. 그래서 요즘 어떻게 사노? 애인은 생겼나? 아직? 야, 연말인데 그래도 좀 마음 따뜻하게 보내면 좋잖아. 마음에 드는 애가 없나? 아, 걱정하지 말아야. 뭐 때 되면 다 사귀지 않겠나? 그리고 마음에 안 드는데 사귀는 것만큼 이상한 게 없는 것 같다. 그래, 내가 다음에 좋은 사람 있으면은 꼭 소개해줄게. 걱정하지 마라. 그리고 니 어차피 예뻐가지고 솔직히 마음 먹으면 사귈 수 있다 애가. 그런가? 이상하네.
그래 뭐 그럴 수 있지. 어떤데? 차이가 없다고? 왜 좀, 좀 정돈된 거 안 같나? 아닌가? 근데 오늘 난 낮에 다 갔다 왔거든? 그래가지고 머리가 조금 떡진 것 같기도 하고. 모르겠다. 이렇게. 아무튼 이렇게 벌려진 거를 이렇게 고정해서 묶어둘 수 있다. 이거 진짜 꿀템임. 따라서 하지 말이 또. 또 뭐, 뭐 있지? 아, 이거 내 최근에 산 거 보여줄까? 나 노트 샀는데 내가 매니아 노트를 쓰거든. 근데 이제 또 새해가 다가오잖아. 그래서 한 권 사봤다. 내 오래 쓰던 노트가 이건데 이것도 딸기랑 이렇게 식물 그려져 있다 이가. 그래서 이 명맥을 좀 이어가 보고자 참외로 사봤다. 뭐 여기다 일기도 쓰고 독후감도 쓰고 메모도 하고 온갖 거 다 한다. 이거는 딱 새해 밝으면 쓰려고 아껴놨는데 이 연필도 같이 샀거든. 개 귀엽지 않나? 이게 포인트다 이거. 이, 이 지우개 쪽. 약간 도톰한 이 지우개가 포인트거든. 네 고등학교 졸업하고 연필로 뭐 써본 적 있나? 아니지, 중고등학교 때도 계속 샤프 썼으니까 연필을 써볼 일이 진짜 어렵다 이가. 이 또 얼마나 귀찮노 이거 맨날 깎는 게. 근데 오랜만에 보니까 소품샵에서 꼽혀있는 거 보니까 너무 귀여운 거야. 내가 요새 또 빈티지에 환장한다 이가. 그래가지고 못 참고 하나 샀다. 귀엽잖아. 안 귀엽나? 네 스타일 아이가? 아니면 말고. 귀엽잖아. 이 반짝이는 이 메탈을 봐라. 이 우드랑 매트한 우드랑 얼마나 예쁘노. 내가 니를 위해서 특별히 이 노트에 처음으로 글씨를 써볼게. 나는 늘 제일 첫 장은 빼고 쓰거든. 그래서 두 번째 장부터 쓴다. 뭐라고 쓰는지 맞춰봐봐. 뭐라 썼게? 아, 사랑해 하지 말고 사랑해 아니다. 뭔 사랑해고. 보임. 제발 좀 자라. 언제 잘 건데? 그냥 좀 자라. <laughs> 장난이고. 천천히 자도 된다. 내 네일함 어떤? 안 어울린다고? 어쩔 수 없다. 아니 근데 좀 시크한 블랙이잖아. 괜찮지 않나? 이게 또 연말이니까 사람들이 또 막 이렇게 뽀용뽀용한 거 많이 한다 애가. 그래서 나는 반대로 시크하게 가봤다. 이게 근데 잘 보면은 그냥 블랙이 아니고 약간 시스루 같은 시럽 블랙이다. 시럽. 시럽 안 하니? 귀엽지? 그냥 귀엽다고 해라 해. 목마르네. 내가 탄산수 좋아하거든. 우리 집안 사람들은 다들 탄산수를 조금 먹는단 말이야. 근데 밖에 나가서 탄산수 사 먹으면은 얼마나 욕을 먹는지, 탄산수를 도대체 왜 먹냐느니 그런 말을 하더라. 네, 그래서 좀 놀랬다 이가. 이거 보온병 진짜 크지 않나? 대박이지? 이거 구백 밀리리터인가 막 이렇게 들어간디. 나 요새 뭐하고 사냐고? 음, 그냥 살지 뭐. 뭐 크게 특별한 건 없다.
<clears throat> 아, 근데 오늘 내 뭐 했는지 좀 보여줄까? 근데 내 이 디카 엄청 좋아하는데 이게 얼마 전에 고장이 난 거야. 삼성 거거든. 엄청 오래된 삼성 디카인데 고치러 서비스 센터 가니까 배터리만 교체를 하라고 하대. 여기 배터리 있거든. 이렇게 보면은 배터리 이거만 교체를 하라는 거야. 근데 그러고 나서 집에 와가지고 충전하니까 또 되대. 근데 간간히 고장이 난다 자꾸. 배터리를 일단 하나 사보긴 해야 될 것 같아. 아무튼 그래서 오늘 놀다가 찍은 사진 몇 개가 있는데 보여줄게. 뭐 했냐면 미술관 갔거든. 미술관 갔는데 이런 거 전시해놓던데. 나무 밑동. 약간 자연에 대한 것들을 일깨워주는 좀 그런 전시 주제였거든. 그래서 잘려나간 나무 밑동 전시해놓은 것도 있었고, 그리고 지금 또 어딜 가든 트리가 있잖아. 트리랑 사진 찍었는데 이 잘 나오지 않았나? 어때? 부사해도 되겠나? 안 되나? 왜? 잘 나오지 않았나? 잘 나온 것 같은데. 그럼 이건 어때? 이 세로. 이거. 이거 부사 가능? 불가능? 네. 하고 싶은데. 하지마. 귀엽잖아. 할래. 오케이. 그냥 묻지 말라고. 오케이. 말고는 아, 이거 이거 라멘 먹었다. 라멘. 일본 라멘. 근데 일본 라멘인데 내가 아는 그 얍실한 면이 아니고 되게 칼국수면처럼 굵은 라면이었어. 뭔가 뭐 쏠쏠 그랬지 뭐. 그리고 여기 지하 주차장인데 <laughs> 약간 귀신 나올 것 같나? 몰라, 내 눈에는 뭔가 예뻐가지고 여기서 찍고 싶었어. 아니가? 약간 신비롭지 않나? 아니가? 아니 말고 이거 말고는 옛날에 찍은 사진들밖에 없네. 네가 탐나지? 솔직히 말해봐봐.
빈티지하고 너무 좋지 않나? 탐나잖아. 이 버튼들도 너무 귀엽지 않나? 요새 스마트폰 이런 데서는 버튼이 워낙 없으니까 이런 버튼이 되게 아날로그 감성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. 그치? 색깔도 귀엽고 핑크. 내 잠옷도 핑크잖아. 이거 우리 언니가 선물해줬어. 귀엽지? 돼지 아니냐고? 돼지 아니거든. 곰이거든. 무슨 곰인지는 모르겠다. 뭐 캐릭터인가? 내가 캐릭터를 잘 몰라가지고. 근데 귀엽잖아. 핑크. 핑크. 이거 벽지도 핑크. 이것도 핑크. 핑크. 그러고 보니까 내 폰도 핑크네. 나 핑크 좋아하네. 나 핑크 좋아하는 사람이네. 그래. 그리고 또 이번에 내 여행 갔다 오면서 이것도 샀거든. 이거 어디 거냐면 바이레도. 바이레도 핸드크림인데 내가 또 향수에 미쳐 산다 이가. 향수 없이는 하루도 나갈 수 없는 병에 걸려있다 나는. 그런 사람으로서 이 향수 브랜드의 핸드크림 하나 정도는 있어야 안 되겠나. 근데 고르기가 너무 귀찮고 그냥 그냥 아무거나 좀 사고 싶대. 그러니까 랜덤하게 또 사서 맡아보는 그런 재미가 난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아무거나 샀다. 바이레도 워낙 또 유명한 브랜드니까 나 그냥 샀는데 어떤 냄새냐면 비누인데 좀 오이 비누 냄새 난다. 그래서 약간 킹 받는다. 아니 왜냐면 이게 또 싼 게 아닌데 막 논픽션 이런 거는 비교적 싸다 이가. 백화점에서 파는 브랜드는 아니니까. 근데 얘는 백화점 브랜드라서 한 삼, 사만 원 줬나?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뭔가 약간 오이 비누 같은 시원한 비누 향이 난다. 아니 향 자체가 나쁜 건 아니거든. 향은 나쁘지 않은데 이게 핸드크림이 겨울에 바르는 거다 이거. 그러면 약간 좀 포근한 향이 나면 좋잖아. 겨울이랑 어울리잖아. 근데 이거는 내가 느끼기에 완전 여름 향이야. 그래서 조금 아쉬운 그런 느낌. 뭐 어쩌겠노. 내가 제대로 안 보고 골랐는데.
아니 근데 옛날에 백화점 가서 시향했을 때는 이 향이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것 같거든. 그 직원분이 좀 추천해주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몰라. 핸드크림에는 그렇게 베스트 향은 아닌 것 같다. 좀 더럽나 긁으니까. 겨울이라 자꾸 간지럽네. 그래, 이제 좀 자라. 이제 잘 수 있지? 잠 오지? 내 완전 최고 유튜버지? 최고 ASMR 유튜버 아니가? <laughs> 이런 짓 좀 하지 말라고. 알겠다, 알겠다. 빨리 자. 그래. 너 잠 안 오면 전화하고. 푹 자라. 그래. 안녕. 연말 잘 보내고. 바이.